첨단지구가 왜 첨단지구냐? 이렇게 좋다. 그러면, 그러면 어떠에 대한 투자를 해야 되냐? 안녕하십니까. 광주 첨단지구에 있는 미나리 부동산 민소윤입니다. 어, 오늘은 첨단 지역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할까 해요. 첨단이라는 단어는 말 그대로 첨단 기술의 그 첨단이에요. 광주 첨단 과학산업단지는 정식 명칭이고요. 통칭하여서 주로 첨단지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첨단지구에 속해 있는 광주광역시 광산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첨단지구가 위치한 광산구는 광주광역시 다섯 개 자치구 중에 한 곳이고요. 어, 광주광역시 서북부에 자리하고 있어요. 광주광역시 전체 면적 절반에 가까운 <clears throat> 사십사 점 오 퍼센트의 땅을 광산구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광산구는 역사 전통의 도시, 희망복지도시, 상생경제도시, 행복창조도시, 자연생태도시로서 광주의 미래를 풍요롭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광산구 행정지도를 보면 장성군하고 함평군하고 나주시가 인접해서, 어, 다른 자치구에 비해 더 넓은 토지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광산구에 속해 있는 첨단지구에 대해서 한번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자, 봅시다. 어, 첨단지구 행정지도를 보면은 첨단지구는 광주광역시 광산구 쌍암동과 월계동, 그리고 산울동, 그리고 광주 북구 보시면은 오룡동하고 대청동 일원에 조성된 신도시이자 산업단지입니다. 영산강 건너편에 보면은 어, 북구 신영동 일대가 있는데요. 여기에도 첨단 이 지구가 생성되어 있고요. 북구 오룡동, 대청동 일대에는 지금 한참 핫한 첨단 삼 도시가, 아, 첨단 삼 지구가 형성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핫한 이 첨단 삼 지구를 한번 잠깐 보고 넘어갈까 합니다. 첨단 삼 지구는 어, 그린벨트가 해제됨과 동시에 지금 친고령 산업 집적단지하고 의료산업 클러스터, 그리고 국립심혈관센터, 에이아이 기반 과학기술 창업단지로서 지금 한창 진행 중이고 조성 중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 한 삼만 명 정도의 공요, 고용 효과가 창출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이곳에, 어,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 영, 님이 오셔서 <laughs> 에이아이 영재학교가 설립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정확한 정보가 지금 발표가 안 된 거라 뭐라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 아무튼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laughs> 이쪽으로 보면 여덟 필지가 있어요. 공동주택 여덟 필지가 있는데 이곳에는 이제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인데요. 팔천여 세대가 아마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첨단지구 인구수를 한번 볼까요? 첨단지구는 이제 첨단 이 지구, 신용동에 있는 첨단 이 지구를 포함해서 십일만 오천 명이 지금 거주하고 있고요. 수완지구는 팔만 명, 그리고 상무지구는 삼만 명입니다. 그래서 광주광역시를 대표해서 세 개 도시가 상무지구, 수완지구, 그리고 첨단지구입니다. 그리고 이제 첨단지구에는 어, 첨단과학산업기지 건설을 목적으로 해서 지구를 만들었기 때문에 첨단지구는 행정기관, 교육시설, 그리고 의료시설, 문화연구시설, 복지시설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포진되어 있으므로 주거 입지하고 업무 입지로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산업, 연구, 문화, 교육, 주거, 산업, 사업, 복지, 문화, 음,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도시가 이제 생성될 때 구획으로 조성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지구보다는 편리합니다. 그러면 첨단지구 교통을 한번 볼까요? 가장 빠른 광역, 아니, 광역 교통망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보시면은 강산 아이씨, 산월 아이씨 이게 연결이 돼서 호남 고속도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임방울 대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북광주 아이씨가 이쪽에 있고요. 하남 진곡 상단로가 있어요. 그리고 빛고을 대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일 이제 중심적으로 보셔야 될 게 상무지구하고 첨단 산간도로입니다. 지금 현재 상무지구에서 산월동에 있는 보훈병원까지 이 도로가 지금 공사 중에 있는데요. 이 공사가 끝나면 이 보훈병원에서 보시다시피 여기 첨단 삼 지구 있죠? 이쪽까지 지금 현재 도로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 지구 안에 이 도로까지 연결이 되면 첨단 삼 지구에서 상무지구까지 다이렉트로 직통으로 갑니다. 그리고 상무지구까지 직통으로 가면 공항까지도 빠르겠죠. 그래서 교통이 너무나 편리해지기 때문에 앞으로의 첨단지구는 폭발적인 인구 수요와 유도, 인구 수요도 있겠지만 유동인구 유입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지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 첨단지구 인프라를 한번 볼까요? 첨단지구에는 이제 보면은 롯데마트 유명하죠. 여기 현대히스테크가 있고요. 다단 식자재가 이번에 들어왔어요. 주장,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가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 주차장 용지가 있었는데 이곳에 다단 식자재 마트가 들어와 있고요. 또 유일하게 보면은 상무지구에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그 다음에 뭐가 또 있죠 우리? 어, 씨지브이 영화관 세 개가 다 포진돼서 들어옵니다. 롯데가 지금 이제 들어올 예정이죠.
그래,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가 중심 상업지역이에요. 지금 현재 여기가 시너지타운이라고 해서 유명하죠. 우리 다 예약하고 가야 되잖아요. 여자분들은 한 번씩. 이쪽에 보면 이제 신건축물, 이제 엄청나게 세련된 상가 건축물들이 계속 지금 순차적으로 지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순차적으로 구, 옛날 유흥의 그 구 건물들은 철거가 되고, 시너지타운, 그 다음에 뭐 퍼블릭스, 그 퍼블릭스인가요? 상가 건물들이 계속 순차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 이쪽은 지금 상무지구에 못 따라가는 상업지지만은 이 건물들이 다 바뀌면은 아마 상무지구보다 더 화려한 중심 상업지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주상복합이 밀집되어 있어요. 아주 크고 작은 오피스텔도 많고 주상복합 상가들도 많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이, 어, 많이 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은 이제 철거를 하고 있거든요. 상가들이 철거가 되고 있는데 이쪽에도 주상복합이 이제 시행사 두 곳이 지금 신축할 예정으로 나와 있고요. 한 곳은 이미 시행 허가가 떨어졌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상무지구하고 수완지구를 제치고 광주의 중심 상업지로 점차 커져가면서 비즈니스와 그 다음에 젊음이 넘쳐나는 지역으로 이제 아무래도 눈부시게 성장하겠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첨단지구의 메리트가 보니까 직주 근접을 요즘에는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젊은 분들이 이십 대하고 오십 대 분들이 많은데 이 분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유입되고 있어요. 물론 주상복합이 많이 신축돼서 유입하는 부분도 있지만 이제 그 근로자 창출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업무 시설들이 이제 대거적으로 입지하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지식산업센터가 첨단에 마루일 아이비씨, 그 다음에 와이어스파크 두 개 동에서 거의 이제 사무실 입실 수가 거의 천 개 가까이 되잖아요. 그리고 첨단 이지구도 있고요. 첨단 이지구도 아시다시피 지식산업센터가 지금 계속 오픈하고 있죠. 입점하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업무 시설이 많기 때문에 아마 주거도 이쪽으로 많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고 예상됩니다. 그 다음에 보면 첨단 지구의 주거 환경을 보면은 참 조리 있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조사하면서 보니까 상업지하고 그 다음에 산업단지가 있어요. 근데 이 상업지하고 산업단지가 다른 지구하고 다르게 주거지역하고 분명하게 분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지역에 사시는 지역분들이 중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민원 발생률이 없습니다. 그래서 불편한 상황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교육시설을 보면 광주과학기술원 아시죠? 지스트, 지스트가 있고 방송통신대학교가 있어요. 그리고 광주전남지역대학교가 있고 조선대학교 첨단산학 캠퍼스가 있어요. 그리고 광주대학교 산학, 산학융합 캠퍼스, 그리고 남부대학교, 이렇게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첨단 지구를 다시 한번 내려다 보면은 제가 도로망을 일단 설명할 때 이 표를 보여드렸는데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시면 이 주변에는 공공기관 근로자 상주 인원 수요가 이만 육천여 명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첨단지구 주거상업지 수요가 칠만 오천여 명 정도 돼요. 그리고 미래에 들어올 첨단 삼 지구 산업 활성화 근로자 수요가 삼만 천오백여 명이 이제 예상되고요. 또 그 옆에 있는 공공주택 입주 팔천 세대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수요를 합치면은 첨단지구는 앞으로 더욱더 커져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첨단지구는 에이아이 융합 복합 단지로 조성되어 있고요. 또 설명한 것처럼 다채로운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고 가장 빠른 광역교통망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에이아이 앞으로의 사 차 산업의 교육 환경을 확실하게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첨단지구, 지금까지 제가 설명을 했죠. 첨단지구가 왜 첨단지구냐, 이렇게 좋다. 그러면, 그러면 어떠에 대한 투자를 해야 되냐. 제가 지금 위치한 부동산이 중외마루리 이 차 지금 한참 짓고 있죠. 맞은편에 있는 미나리 부동산이에요. 그 앞에 보면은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주상복합으로 해서 중외마루이 이 차 상가가 지금 내년 오월 입주로 짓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입지를 설명해 드리자면은 광주에서 팔 년 전세하면 어디를 떠오르세요? 팔 년 전세 아파트가 정말 많다. 초밀집 지역이다. 거기가 어딜까요? 바로 여기 광산구 쌍암동에 있는 테라스 일 차, 이 차, 오 차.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중외마루일 있죠. 한국 아델리움 있죠. 그 다음에 그 옆으로 해서 그 크고 작은 그 오피스텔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길 건너서도 오피스텔이 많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설명할 곳은 지금 중외 마루이 이 차 상가, 주상복합 상가, 구분상가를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이 상가는 내년 오월 입주 예정으로 첨단 중외 마루일 구분 상가입니다. 그리고 첨단 중외 마루일 구분 상가가 이제 마루일 이 차가 어떻게 돼 있냐면요. 총 삼백십 세대이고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칠 층이며 이 중에서 일, 이 층이 구분 상가입니다. 여기 나오죠? 일, 이 층이 구분 상가고요. 이 지하 이 층부터 그 다음에 지상 삼 층까지 여기까지 주차장입니다. 그리고 중외 마루이 이 차는 기존에 입주한 이천오백 세대가 정도가 있어요. 이 부근에 있는 주상복합 세대수가. 이 차는 기존 이천오백 세대 입주자들과 이제 함께 어, 어우러질 텐데요. 최근에 일 층 상가 분양 그 분양가를 한번 봤더니 어, 중외마루 이 차 상가가 상대적으로 좀 낮게 분양을 했더라고요. 이미 분양 끝났어요. 그리고 현재 이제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P는 생성되어 있고요. 이십구 층 규모의 이제 첨단 테라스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고 중해 마루일 일 차, 여기가 뉴타운 한국 아델리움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가 센트럴파크 일, 이, 삼 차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미 이제 요런 단지들은 입주해서 살고 있고요. 이에 따라 이제 주상복합 상가들도 아래에 있는데 대부분 입주가 끝났습니다. 중해마루 이 차의 주 출입구가 이쪽에 있는데요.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보면 여기가 메가박스예요. 그리고 이쪽이 쌍안공원입니다. 그래서 어, 첨단 테라스 오 차 상가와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마루일 지식산업센터 상가와 그 다음에 이쪽이 주도로인데 이 모든 주상복합 음, 아파트의 입주민들이 이 길목을 많이 통과를 해요. 그래서 아주 위치적으로 탁월한 위치에 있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보시면, 그러면 좌측에는 이제 정면이 이쪽이거든요. 좌측에는 뭐가 있냐면은 조선대학교가 있어요. 그래 조선대학교 산학캠퍼스가 있고, 여기가 정부 지방청사예요. 광주 전남의 청사. 그 다음에 이쪽이 메디칼 전문 이제 상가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다당 식자재가 있고 먹자 골목이에요, 이쪽이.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상복합 두 곳이 또 이제 신축돼서 분양될 예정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중해마루 이 차 상가 입지가 예전에는 지금 여기에 있는 마루일 그 업무시설의 근로자들하고 와이어스파크 이제 수요자들, 그 다음에 이쪽 수요자들이 다 지금 이쪽에서 해결하고 있거든요. 이쪽하고. 근데 골목까지 들어가는 게 귀찮잖아요. 특히 요즘처럼 날씨가 추울 때는 아무래도 이쪽 주, 이제 중해 이 차 상가가 활성화가 되면은 이쪽으로 해서 아마 다 이 대류변 상가가 활성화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한국 아델름 리엘이라고 이번에 분양했잖아요. 이 느에 사십 평대가 들어오는데 이 사십 평대는 이제 상가가 없습니다. 상가가 없기 때문에 독보적인 중해 마루 이 차 상가가 독보적일 수밖에 없어요. 넘어, 넘어가 보면 이제 일, 이 층만 구분 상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음, 수익률표를 간략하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거 마트는 한식, 분식, 또 양식, 커피점, 제과점, 패션 잡화점 등을 이제 추천을 하고요. 앞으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입주 세대 그 삼천여 세대하고 그 다음에 고층 아파트 단지 수요 앞으로 지어지고 이제 신축 분양될 그 아파트 수요까지 합치고, 그 다음에 또 주변에 의외로 오피스텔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평형대가 삼십 평형대도 있고요. 이십 평형대도 있고 작게는 여덟 평짜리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세대수 유동인구 포함하면은 평일과 주말에 그 넘쳐나는 수요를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아마 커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보면 평일에는 수요가 많이 없다고들 하시잖아요. 여기가 음, 중심상업지역 우리 상무지구 가도 낮에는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 부동산을 해보니까 특이한 점이 있어요. 점심 때 사람이 쏟아져 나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쏟아져 나와요. 이유가 이 동네가 어떤 게 많냐면 음, 그 지식산업센터가 공장형인데 업무시설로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업무시설의 한 사무실에 인원이 몇 명이겠어요? 적게는 한 명, 많게는 뭐 열 몇 명 정도 들어가겠죠. 그 인원들이 이제 밥 먹을 데가 없어요. 그리고 자, 이게 요즘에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 네일아트, 뷰티, 미용실 다 근무지 가까운 데서 다 해결하잖아요. 그래서 주상복합 상가들이 그래서 활성화되어서 이쪽 상가에 낮에 유동인구가 점심시간, 그다음에 퇴근시간, 그 시간에 이제 짧은 시간이지만 폭발적으로 인, 그 인원수가 많다 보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상가들은 이제 불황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하고 싶고요. 이제 또 다른 게 하나면은 여기가 행정기관들이 생각보다 많이 포진돼 있어요. 저도 몰랐는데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 크고 작은 광주 전남권 행정, 행정기관들 있죠. 이 기관들이 이쪽으로 해서 많이 포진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한 게 그러면 이 상가는 구분 상가는 매도가는 얼마냐? 매도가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그 아파트 상가보다 구분 상가보다 분양가가 엄청 낮았어요. 그래서 분양가가 저렴했기 때문에 수익률도 낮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우리 부동산 어디를 가나 지금 수익률 내기를 못 하잖아요. 금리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수익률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아니 금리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수익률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익률 내기는 못하지만 우리가 경기가 부동산 사이클이 십 년 주기로 움직이지 않나요? 근데 그 십 년 주기가 지금처럼 늘 저점에 있지는 않잖아요. 이제는 내년이면 금리도 약간 변동이 될 것 같고요. 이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때를 바라보고 우리 부동산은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투자하는 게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물론 돈 있는 사람이 투자하는 시대라고 다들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상대적으로 많은 돈을 투자 않고 할 수 있는 구분상가, 이제 분양가가 천칠백, 제가 천구백 말씀드렸잖아요. 단지 이제 평형대가 작게 끌어지기 때문에 매도가가 지금 이억대, 또 이 층은 이억대, 일억대도 지금 저한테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더 이제 일 층 상가들은 사억대 초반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해보시고, 너무 많은 분양가들이 올라서 상가라든지 뭐 아파트라든지 투자처가 없다고도 말씀하시는데 기회는 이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전용, 전용률이 팔십오 퍼센트예요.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뭐 오십 몇 대, 사십 몇 대 이러거든요. 절반 절반 거의 이렇게 나가요. 근데 이제 구분상가다 보니까 전용률이 높아요. 팔십오 퍼센트 정도 돼서 이제 그 관리비 차원에서도 굉장히 저렴하겠죠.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용 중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이제 상담 원하시거나 그러시면 미나리 부동산으로 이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